네, 반갑습니다. 이제 백이십사 회차로 어, 바뀌었고요. 일단 백이십사 회차 프로토 분석 한번 시작해 볼 거고, 어, 내일은 좀 외부 출장이 있어가지고 승무패는 오늘 분석해서 올릴지 아니면 쉬어갈지 좀 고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직 좀 어제처럼 경기는 추리진 못했고요. 어, 일단은 일단 예상은 찍어놓은 건 있는데, 일단은 이거 분석 끝나고 어, 일단 오늘 좀 배팅 방향 한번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는 제가 두 박스 공유 드린 거 다 들어왔었죠. 그리고 어, 분석 자료는 두 경기 찝찝한 거 빼고는 다 맞았었는데, 어제 좀 개인적으로 조금 억울한 거는 네, 어제 슬로 햄무, 그 다음에 잉글랜드 바엔, 그리고 북마케 역배, 그리고 그리스 승, 그 다음에 오스, 어, 이렇게 했을 때 어제 오십일 배였는데 베팅할까 말까 하다가 이제 벳이 다 중복이 돼가지고 안 갔더니 또 오십일 배짜리가 맞았네요. 이 아침에 좀 상당히 좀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고배당을 한번 짜서 갈지 고민해보고, 어, 제가 조합은 제가 봐서 좀 분석하면서 좀 괜찮다 싶으면은 영상 끝날 때 한번 보고, 아니면 조금 더 봐야겠다 싶으면은 제가 어, 업로드되는 영상 제가 댓글에 조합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어, 아르제비, 아르제부터, 어, 마지막 경기가 어디냐? 마지막 경기가, 어, 어, 보스니아네. 네, 하필 찝찝한 경기가 마지막에 좀 물려있고 한데, 한번 빠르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아르제랑 슬로바키아인데, 이건 별 이변은 없어 보여요. 네, 이변은 별로 이렇게 없어 보이고, 아르제가, 어, 슬로를 잡는 그림은 썩 보이지는 않고, 양팀 뭐 전, 음, 전에 슬로 홈에서는 이 대 영으로 좀 졌었죠. 그리고, 어, 최근 경기는 아르제가, 어, 에스토니아한테 진 것도 있고, 일단 그래도 슬로가 잡고 가지 않을까? 슬로가 그래도 홈에서, 어, 스웨덴이랑 물을 캤어서 이번 경기는 전 잡고 갈 걸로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근데 이건 썩 배팅할 경기처럼 보이지는 않고 일단은 그렇게 보이고, 여기는 슬로가 이긴다고 하면 저는 마인 정도까지 보고 있고, 그래서 두 번째 경기는 어, 핸디죠. 핸디는 마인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오버 한번 보고 갈까요? 언오버도 있긴 한데, 어? 언오버 역시? 언오버 몇 번이냐? 지금 아, 이십이 번이지. 자, 일단 언오바는 어, 언더 쪽이 상당히 유리한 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핸디를 가기보다는 가시, 저는 이 경기를 아예 제외하고 보셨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사 번은 이제 조지아랑 알바니아인데, 요건 전형적인 제가 봤을 때는 정배고, 어, 저는 요거 베팅해도 나쁘지 않다고 좀 보고 있어요. 어, 최근에 조지아도 네, 우크한테 진 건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흐름은 좀 좋았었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알바니아보다는 좀 조지아가 좀, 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어, 알바니아는 체코한테도 잡혔고, 음, 저는 그래서 요거는 베팅을 한다고 하면 전 이거 나쁘지 않다고 봐요. 조지아 정배 정도는 나쁘지 않고, 그리고 핸디를 보고 가면 요거가 지금 볼까? 잠깐만, 이십오 번 삼공오 무승부, 그리고 이십오 번 삼 점 삼공 햄무. 전 여기 삼 점 삼공 햄무가 어, 그래도 뜨지 않을까? 근데 조금 찝찝한 부분은 여기가 무승부가 삼 점 공오 배당이 약간 걸리기는 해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삼 점 공오 때문에 핸디를 보시면은 프렌 쪽이 배출률이 상당히 높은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환급률이 떨어졌기 때문에 삼 점 삼공대 배당이 좀 잘 들어오고, 그리고 이 점 사공 홈 쪽에 역배가 뜨면은 고부, 그것도 잡아볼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배당은 좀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그래서 요쪽은 전 솔직히 요거 햄무 정도까지도 가볼만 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배당을 욕심내기보다는 뭐 먹는 게 좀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을 가시는 것도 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랑 체코인데 저는 이거는 베팅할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우크 지금 무승부 쪽 좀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언급드린 부분이 이 점 사공이 아까 엄청 말씀드린 원정에 좀 포진돼 있는 것도 조금 불안하고, 지금 이게 뭐 홈역배를 구분할 배당은 아니에요. 지금 국내 배당 보면은 배당이 영 점 영사 차이고 해외 배당에서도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배당들은 전형적으로 물을 몰아놓는, 물을 몰아놓고 죽일 배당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요거를 우크를 차라리 정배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어, 전경기는 체코가 홈에서 우크라이나 삼 대 이로 좀 잡은 부분이 있는데, 또 이제 홈역배, 어, 어, 홈이랑 이제 원정이 바뀌기 때문에 이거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우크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어, 이거는 우크 쪽 정배를 좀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자, 핸디 쪽으로는 여기는, 어, 이 전경기처럼 점수 차이는 많이 안 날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한 점 차 정도? 그 정도 보고 있고, 자, 핸디를 한번 보고 가볼까? 핸디는 자, 일 점 육팔에 일 점 팔공. 저는 여기가, 어, 오버 그림은 그려지고, 이게 일, 어, 양팀 첫 경기처럼 체코 홈에서 했을 때처럼 저득점 경기 같지는 않고요. 어, 전 경기는 삼 대 이였었죠. 저는 그래서 여기는 최소한 한 이 대 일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해서 저는 여기를 오바로 좀 가는, 보는 게 조금 더 좀 맞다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언오바는 제가 좀 제외를 한 게, 제가 언오바를 제가 주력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참고 용도로만 보셔라 라고 해서 이렇게 설명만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 좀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탈리아랑 이제 이스라엘인데, 전 이거는 지금 이스라엘이 배당이 빠지고 있는데 저는 굳이 이런 경기는 저는 별로 잘 안 건드려요. 잘 안 건드리고, 이거는 뭐 그냥 의미 없는 마인인데 굳이 어, 일 점 오 대 먹으려고 핸승을 간다? 저는 굳이 이런 건 추구하진 않고요. 그냥 방향은 이렇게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슬란드랑 이제 터키인데, 아, 여기가 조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쌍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삼십팔 번 그리고 삼십구 번 이제 삼 점 삼오 무승부, 삼 점 삼오 핸디무인데, 이게 좀 갈팡질팡한 배당이에요. 어, 아이슬란드가 최근에 그래도 잘 비벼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음, 웨일스랑도 지금 무승부를 캐고 왔었고, 터키는 이제 홈에서 저기 저, 음, 제 거 부러뜨린 거네. 터키. 터키 오바가 다 부러졌는데, 터키가 전 썩 이렇게 좋아 보이는 그림 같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서 저는 터키에서 물을 좀 캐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고, 전 개인적으로 나쁘지는 않아요, 터키. 그리고 이제 핸디 쪽 보시면은 대신 배출률은 상당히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핸디무가 나올지 아니면 그냥 삼 점 삼오 무승부가 나올지 요 갈림길이기 때문에 저도 이 부분을 지금 상당히 좀 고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아직 조합을 좀 공유를 못 하겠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직 마감까지 시간이 충분히 남았잖아요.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조합을 좀 고민을 한 여덟 시 정도까지 한번 해볼까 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근데 단 문제는 배변을 너무 의식을 하면 어, 내 초안에서 초안대로 안 가서 풀어지는 부분이 많이 나오는 게 이런 부분들이 좀 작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 배당에 너무 의식을 하지 말아라 어, 라고 말씀드리는 게 저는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 모 유튜버 보니까 그 뭐냐 어, 국내 배당, 해외 배당 절삭값으로 분석을 하는데, 아무리 어, 이제 해외 배당이 모든, 모든 부분의 집합체라고 해도 저는 그렇게 베팅을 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전 좀 그런 부분은 좀 잘못된 버릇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어려운 경기인데 여기가 고민 구간이에요. 자, 전적만 놓고 보면은 벨기에가 프랑스한테 전혀 상대가 안 되죠. 근데 이게 또 몰라요. 어, 네. 벨기에가 근데 프랑스가 홈이고 원정이고 벨기에를 두들겨 패기는 했는데 전 조금 고민이 됩니다. 그래도 벨기에가 이탈리아한테 원정에서 무승부를 캐고 왔었고, 프랑스는 그래 이스라엘 정도는 패고 올 수 있죠. 저는 그래서 조금 여기가 좀 고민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좀 베팅을 해볼까 말까까지 고민을 하고 있는 데가 제가 여기 이 두 구간이에요. 저는 이 두 구간에서 좀 고민을 하고 있고, 저는 분명히 둘 중 한 집은 무승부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데가 아이슬란드랑 벨기에 구간인데, 저는 여기서 풀엔을 잡을 건지 아니면 무엔무를 잡아 놓을 건지 다른 경기 포함해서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구간이고, 자, 보시면 삼 점 일오 베팅하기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이 점 육오가 배출될 배당은 아니고, 차라리 자, 여기가 역배, 어, 벨기에가 상성상은 역배를 받는 게 맞는데 역배치고 배당이 살짝 좀 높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차라리 벨기에가 차라리 이 점 사오 정도 대 받았으면은 그래도 벨기에도 역배를 한번 타볼만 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무승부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자, 핸디 쪽 보시면은 핸디 쪽은 아까 여기 아이슬란드 구간보다 프렌 쪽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더군다나 보시면 제가 육십, 칠십 번 이상 나온 핸디무가 배출되는 곳이 좀 좋다 말씀드리는 게, 자, 무승부랑 핸디무는 다 아시다시피 한 끗 차이예요. 정배 쪽이 한 골을 넣느냐 아니면은 영 대 영, 일 대 일로 끝나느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경, 이런 경기가 무엔무가 배출될 확률이 큰 경기들입니다. 근데 단 황금률이 변동되기 때문에, 자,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삼 점 일공 쪽 이렇게 낮은 핸디무 쪽에서 많이 들어오는 부분이 이런 걸 좀 반영해 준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는 거니까 뭐 개인적인 다 견해는 틀려요. 그러니까 뭐 저는 뭐 이 사람은 좀 이렇게 생각을 한다. 뭐 참고 용도로만 좀 봐주시고, 그리고 이거 핸디?
아, 언오바지. 자, 언오바 쪽은 저는 이거는 언더가 조금 더 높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는 한 일 대 일 정도밖에 안 봐요. 벨기에랑 프랑스는. 그래서 무승부. 근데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프랑스는 무승부를 좀 안 캐요. 벨기에랑 했을 때 상성은. 그러니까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독일하고 네덜란드인데 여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왜냐면은 자, 자, 일 점 육삼 그리고 삼 점 칠은 잘 안 주는데 이거는 분명히 요 한 끗 차이예요. 자, 이 정배를 주느냐, 이 역배를 수-, 주느냐, 이 두 가지 관점으로 보고 있는데 이 삼 점 육공이 최근에 좀 배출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는 부분이고, 음, 그렇다고 이제 일 점 육삼 배당을 무시를 하고 갈 수 있는 배당은 아니에요. 근데 전 그래도 최근에 패배가 없는 독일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반다이크도 부상당해 있는 거 보니까 저는 그래서 독일 쪽이 조금 더 어, 힘을 좀 싣고 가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여기는, 어, 독일 쪽 좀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일 맞추기 어려운 경기가 이렇게 아까 뭐 벨기에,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처럼 자, 강팀끼리 만나는 경기들이 맞추기 상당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가 좀 어렵다 싶으실 경우에는 패스하고 보심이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얘네들은 자, 결판이 난다고 하면 분명히 한 점 차인데 보시면 삼 점 오오 배당 올해 자, 원탑이네. 그쵸? 자, 보면 자, 삼 점 오오 배당이 자, 보자. 자, 올해, 어, 핸디모 좋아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자, 올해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올해 기준으로 핸디모가 누가 원탑일지, 자, 백이십, 백이십삼 회차까지 같이 보면 자, 삼 점 오오 배당이 구십구 번, 그리고 삼 점 삼오 이것도 상당히 많이 뜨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자, 이 칠십 번대 이상 배당들을 잘 주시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삼 점 칠오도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핸디모 배당이 어느 쪽에서 배출이 많이 되는지 좀 봐주심이, 봐, 봐주시는 것도 좀 좋고, 자, 그리고 언오바를 많이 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언오바를 보시면 지금 배당은 백이십삼 회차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자, 이제 배출이 많이 되는 배당, 안 되는 배당이 있는데 보시면 일 점 육공 같은 경우에는 거의 좀 대등해요. 일 점 육사나 이런 배당들. 근데 이제 보면 어, 확 차이 나는 배당들이 많이 없어요. 지금 보셔도 지금 다 비등비등 하거든요. 지금 보면 이제 이게 일 점 오 대 배당들은 언더가 배출이 많이 되고 이런 경기들이 무승부가 많이 뜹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음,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독일은 저는 몰리긴 했습니다. 삼 점 오 쪽 이 핸디무로 많이 몰려, 엄청 몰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핸디무를 가기보다는 어, 만약에 내가 독일을 승을 가야겠다고 하시면 이건 일반 승으로 가시는 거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어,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스토니아랑 이제 스웨덴인데, 이거는 뭐 제가 봤을 때 볼 것도 없어요. 이거는 에스토니아가 될까요? 이거는 에스토니아가 될 경기는 아니고, 그리고 핸디 쪽도 보시면 이건 마인까지. 저는 여기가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건 에스토니아가, 아니, 스웨덴이 그냥 잡아줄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스웨덴 승의 마인 정도 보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웨일스랑 이제 몬테인데, 여기는 자, 웨일스가 이제 몬테 홈에서도 패고 왔죠. 어, 그래서 이거는 별 이변이 없을 걸로 보고 있고, 이 전 경기가 이 대 일로, 어, 웨일스가 잡았었는데, 자, 한번 볼까? 이제 핸디 쪽을 보면은 여기는 전 단, 여기 핸디무 책정이 너무 낮게 돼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점 오가 핸승이 낮은데, 이거는 정배에서 이 대 영 아니면은 이거는 일 대 영 정도, 저는 다득점 경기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까 말씀, 아니면은 이 전경기처럼 한 이 대 일 정도? 아니면 삼 대 일 정도? 그래서 이거는 오바도 나쁘지 않을 걸로 좀 보고는 있는 경기고요. 저는 그래서, 어, 이거 웨일스는, 어, 여기 승, 웨일스 승에, 어, 잠깐만. 어, 웨일스 승에, 웨일스, 어, 햄무 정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 육십 번 경기는 이제 보스니아랑 이제 헝가리인데, 아, 이거는, 자, 보스니아가 마탱이가 가기는 했어요. 어, 그쵸? 근데, 그렇, 그렇다고 헝가리가, 네, 일단은 보스니아는 독일한테 이 대 일로 졌었고, 헝가리는 근데 또 네덜란드랑 또 일 대 일로 비겼고, 또 그 전 경기는 또 보스니아랑 했죠. 보스니아랑 영 대 영으로 비겼어요. 근데 단 차이가 있다면 헝가리가 홈이었는데, 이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도 차이가 있을까? 저는 완전히 상태가 안 좋은 보스니아도 그래도 승점 일 점이라도 좀 챙겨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역배까지는 없어 보이는데 저는 무승부는 여기서 삼 점 일공을 캐지 않을까 라고 좀 보고 있는 게 여기고, 그리고 아까 처음에 삼 점 일공이 우크라이나 쪽인데 우크라이나 쪽이 너무 많이 몰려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 삼 점 일공이 무가 배출이 된다고 하면은 차라리 이 보스니아 헝가리 경기에서 무가 좀 뜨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제가 어제 분석한 거는 많이 드릴 거예요. 제가 어제 분석한 거는 정배가닥으로 많이 분석을 했는데, 이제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배보다는, 어, 무승부 역배로 네, 제가 좀 분석을 많이 좀 되고 있는 게, 어, 이게 어, 어제 거죠. 이게 어제 건데 이제 어제 거 보시면은 제가 바-, 가닥을 잡아놨던 게 요거죠. 지금 보면 어제가 보면 정배, 여긴 틀렸죠. 틀렸고 지금부터 무승부, 북마케 역배. 근데 여기 제가 마인 구간 말씀드리고 여기 마인 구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 오스트리아 마인, 그리고 그리스 마인까지 말씀드렸는데 이제 뭐 제 분석이 틀렸을 수도 있어요. 오늘은 제가 전체적으로 정배도 보이는데 무승부도 좀 고르게 보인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부분인 거고, 저는 그래서 오늘 최종 분석은 이렇게 좀 진행을 했고요. 제가 요 이 노랑 음영 해놓은 구간은 제가 봤을 때 좀 좋아 보이는 구간으로 체크를 해놓은 거고, 전 제가 여기 아까 조지아 일반승 말씀드린 거고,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에 요, 여기 어딨냐, 어, 요 구간, 그 다음에 여기 이 두 구간 제가 무승부 좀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서 제가 음영, 어, 제 자료에서 보시면 여기 경기 쪽에 마킹데이, 어, 음영 제가 표기해 놓은 게 제가 분석하면서 조금 괜찮아 보이는 경기들은 제가 음영 표시를 하는 버릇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좀 경기를 좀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여기 스웨덴도 좀 정배 가닥인데 이거는 보너스 배당으로 그냥 학살 그림인데, 학살 그림이면은 그냥 낑겨서 스웨덴을 먹기 좀 좋은 경기, 그리고 여기는 왜 삼 점 일공을 줬을까? 어, 이 부분, 그리고 헝가리는 아직은 좀 고민하고 있는 구간이고, 일단 제가 그래서 지금 좀 아까부터 보고 있던 거는, 자, 여기 조지아 여기 보면 잠 보고 갈게요. 자, 지금 보면은 어, 이런 경기들이 이제 해모를 좀 캘 수 있는 경기들이에요. 그리고 자, 몰리기는 했는데, 어, 전적상 보면은 자, 조지아가 원정에서 잡아낸 거, 그러면 홈에서는 조금 더 낫다. 국대 경기는 항상 그렇잖아요. 클럽팀도 비슷하고. 저는 그래서 안전하게 갈 거면 승, 그리고 난 좀 배당을 높, 높이 좀 사서 가겠다라고 하면 여기 핸디모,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경기는 자, 이 구간이랑 이 구간인데 여기 양팀 상성을 본다고 하면은 프랑스가 벨기에한테는 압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보면 벨기에가 이겨본 게 이천이 년 이후로는 프랑스를 한 번도 못 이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를 제가 좀 캐, 어, 좀 찍기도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고, 차라리 지금 보면 터키? 터키 정도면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는 거고, 저는 그래도 이렇게 조금 비벼주는 팀은 양팀 전적 좀 되긴 했어도, 근데 마지막 경기는 터키가 홈에서 시원하게 후드려 팼죠. 근데 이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아이슬란드가 그래도 웨일스랑 좀 비, 그래도 좀 비벼냈다. 어, 이 부분도 있고, 그리고 보면 여기는 어, 언제야? 웨일스랑은 이 점 구공 무승부 배당을 받아놨는데 단 여기는 조금 높다. 어, 이거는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단 여기는 핸디모가 좀 많이 몰렸기 때문에 이거 핸디를 가기보다는 차라리 이쪽 아이슬란드 무승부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자 독일은 조금 많이 고민이 된다. 차라리 요거는 핸디무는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요거는 안전한 건 일반승이 조금 더 낫다. 그리고 나는 그래도 어, 스웨덴이 팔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경우들, 그 다음에 아까 웨일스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경기들은 삼 점 일공을 준 이유가 뭘까? 차라리 얘가 웨일스가 후드려 팰 거면 차라리 요 배당이 한 삼 점 사 대에서 한 오 대 정도가 형성이 되는 게 조금 더 마엔에 좀 힘을 좀 실을 수 있는데, 이 보시면은 이 삼 점 사오 무승부가 안 주는 배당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몰아놓은 상태에서 삼 점 일공을 줬다? 그러면은 이거는 핸디무의 가망성이 조금 있고, 그리고 마지막 경기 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삼 점 일공 보스니아랑 헝가리 요 정도는 물을 좀 캐볼만 하다. 보시면 양팀이 근데 실점을 보시면은요 좀 좋지는 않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제가 좀 고민, 배팅을 좀 고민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분석은 이렇게 좀 진행을 해봤고요. 어, 일단 저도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시간이니까 제가 좀 좋아 보이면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어, 녹방 올라가면은 그 영상 댓글에다가 제가 조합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안 올라갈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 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시간이 제가 내일 아침에 세 시 반 정도 일어나야 돼가지고 어, 좀 주-, 어, 타지 출장이 있어가지고 음, 만약에 제가 조금 여유가 된다고 하면 승무패, 어, 분석 한번, 어, 준비해서 오도록 할게요. 어, 아까 보다 보니까, 어, 이 등 하신 분이 있던데? 네, 그래서 아까 언제였지? 음, 아까 보니까 제 거 뭐 조합해서, 어, 요 분이구나. 어, 여기 보니까 어, 여기, 어, 이 등 하신 분도 있더라고, 승무패. 그래서 이런 분들은 좀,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축하 많이 드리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어제는 제가 조합해드린 거 요렇게, 요렇게 했는데 어제는 솔직히 쉬웠어요. 근데 오늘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뭐 맞았다 그런 뜻이 아니고 맹신을 하면 안 된다. 나랑 배당 방향이 틀리다라고 하면 절대 탑승하지 마세요. 제가 추천은 강제가 아니고 나랑 이 사람과 이제 의견이 같았을 때 탑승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보니까 유튜브 이제 수익 창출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보니까 어 이제 수익 창출이 되면 이제 멤버십 운영을 할 건데, 지금 시간 보니까 어 이천육백오십구 시간, 삼천 시간만 채우면 이제 기준이 되는데, 그리고 구독자도 이제 좀 있으면은 천 명 다 돼갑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자, 이제 오늘 벌써 좀 있으면 일곱 시네. 영상을 빨리 올려드려야지 참고하실 분들 좀 참고하시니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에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녁이니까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승무패는 이따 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